그렇지. 그거야.
배팅은 치는 게
야구 쉽다니까. 타구가 네 스윙을 얘기해줘. 완벽하잖아 지금.
나쁜 폼에서 좋은 폼으로 너무 좋지.
예술이다. 형 5경기 남았어. 나갔어. 뭐 마지막 부산 가가지고 스트레일리 입고 몸쪽 홈런 치고.
광주 끝나고 바로 부산이야. 나 광주 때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부산 가서 첫날 첫날 가가지고 못 치고 아 뭐가 문제일까 그래갖고 사직에서 오른손으로 배팅 치는데 너무 편하게 치는 거야 내가.
망할 때? 김하성으로 폼으로?
아니 그냥 내 폼으로. 편하게.
다리 빼볼까 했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쳤는데
그거? 라이트 홈런 친 거?
맞지? 네, 그래가지고 야 왼손도 내가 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오른손 배팅 치듯이 쳐야겠다.
가장 편한 폼으로?
발 빼고 그냥 편하게 서가지고 쳤거든? 바로 짧게 스트레이트 몸쪽 투수리 몸쪽 볼인데 그냥
혼냈어? 스트레일리 스트라이크 던진 거 혼냈어?
사직은 나의 구장이지.
몸쪽 볼인데 박병호 스윙 알지? 박병호 스윙.
티라노 스윙 누구죠?
박병호 스윙으로 넘겼지 그냥.
좀 아픈 것 같아.
한 번씩 보면.
엄마 저 투브라. 끝난 거 아니야?
밀착 취재요?
네.
생활하는 거다.
한국인이 한국어 불러야지.
지금 발음이 거의
추워서 그래, 추워서 그래. 자, 티 쳐주세요.
같이 노나?
야, 이 높은 공을 어떻게 잡아야 돼?
없지? 아니 그래도 알고 있으면
높은 공? 존이 위아래로 넓어지니까.
편해 보여? 어색하지 않아? 그럼 됐어.
아, 응. 뭐 이빠이는 싶으면 버려.
그냥 편한 폼에 그냥 존으로 치는 거지.
똑같이 그냥 가운데 보고 쳐봤자 제일 유리한 파울인데.
맞아, 그게 정답이야. 멘탈 안 깨지고.
내가 높은 볼이 약하니까 똑같이 막 쳐면 똑같이. 그래.
어차피
여기다 세게 던질 수는 없어. 결국 여기 치는 건
지금 스윙 좋다. 지금 예술인데?
아, 넘어가.
몇 소리야.
어?
완벽하게.
진지하게 시합 때 이렇게 잡고 칠까? 일본에 이렇게 잡고 치는 애 있잖아. 아, 감았다.
오케이, 좀 더 릴렉스하게. 급하지 말고. 릴렉스하게. 그치, 지금 맞지?
릴렉스.
그렇지, 이 밸런스야.
고무 왜 하는 거야?
어?
다시 고무.
바지? 나 이거 없는 게 편해.
이거?
세 개. 그렇지. 릴렉스. 그렇지. 릴렉스 해줘야 돼. 라스트. 리듬. 릴렉스. 그렇지. 괜찮지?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릴렉스하게 쳐, 릴렉스. 지금 밸런스 기가 막힌다.
이 밸런스.
희한하지. 밸런스 기가 막혀 지금.
이거야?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가.
당연히 그대로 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뭔가 꺼지는 면이
조금 급했다 마지막에. 아니야, 그런 거 신경 쓰지
좀 면을 좀 살릴까?
마. 면은 살려줘. 릴렉스만 해.
면 생각하지 마. 그냥 내 편한 부분 그냥
그렇지.
이렇게
첫날이야.
그냥 자꾸 면을
그렇지.
살짝 급했다. 살짝 급했어.
릴렉스.
지금 밸런스야.
이거야?
기가 막힌다.
카리스마가 있잖아.
릴렉스 그대로.
지금 앞뒤가 너무 달라. 주석이 형이랑 주석이 형한테.
살벌하지.
형, 그런 바람을 넣지
뒤에서 쌀발해요 형.
너 어제 진짜 내가 베개로 얼굴 진짜 조사벌라 했거든?
마.
코를 무슨 짐승처럼 골아갖고 참았다.
그런데
귀찮아가지고.
얘 민규가 나랑 똑같이 자더라.
왜?
유튜브 틀어놓고 자던데 걔도 그냥 보다가 잠들던데.
진짜로?
얼굴에 떨어지면 알잖아 걔는.
아니, 배에다가 이렇게 넣고 자더라고요.
시간 이렇게 하다가 보다가 잠들어 얼굴에 딱 떨어진다? 그대로 자. 누가? 얘요. <laughs> 너무 많이 치면 그만 쳐.
밸런스 지켜. 밸런스 지켜.
지금 리듬 너무 좋아. 리듬, 밸런스.
밸런스 지켜.
그렇지.
이게 이 정도로 잡아놔야 시합 때 급해도 쭉 이게 되는 거지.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까 그래갖고 한번 해봅시다 했는데
야,
아니면 첫날부터 이미 낼 필요 없지. 그래서 모레 바로
쭉 밸런스가?
너무 좋아.
그래. 그래서 우리 계속 앞치로 배우니까 그래서 한번 초등학교
진짜 몸이 쏠렸다.
안 쏠렸어? 빼.
아니, 몸만 쏠렸어.
2년 남아. 3년 남았는데.
릴렉스 하면 쏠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열흘만 채우면
제자리 턴 박살.
그렇지.
2년은
그래야 포인트가 앞으로 가지.
그치?
그래 막 포인트 늦으니까 절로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센터필.
아, 저는 안
공이 네 스윙을 알려준다고. 공이 타구가.
왜냐면
스윙이지?
외야수는 진짜 많은데 투수타고 사실 많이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손해일 수도 있어.
구질이 내 스윙을 알려준다.
공이 나가는 타구가 네 스윙을 알려주게 돼 있는 거야.
유명한 정은원 선생.
2년 뒤면 만 30
그 타구가 만약에 이렇게 갔다.
감은 거잖아.
감아치는 거지? 정답이네.
콩이 이제 왜 감았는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왜 감기 좋지? 뭔가 빨랐다.
그렇지.
그러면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가서 공이 절로 가네.
그렇지. 잘 나왔구나.
그렇지. 그러면 포인트를 좀만 앞으로 가고 싶다.
전에
중견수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몸만 좀 잡아두면 되는 거지.
그럼 포인트를 잡아두고 포인트만
릴렉스. 그렇지.
이거지.
그거야. 그거야.
배팅은 쉽네.
야구 쉽다니까.
잡아두고.
그렇지. 근데 지금 살짝 그 네가 잡아두려고 하니까 뒤로 넘어간단 말이지.
아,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뒤에서 남아서 맞으니까 아래로 가는 거지.
이렇게? 아, 오케이. 잡아두고 턴.
그렇지.
잡아두고 턴.
타구가 네 스윙을 얘기해줘.
그거야? 그래.
완벽하잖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쁜 폼에서 좋은 타구가 나올 수 없지.
예술이다.
오케이.
애기가
타구가 내 스윙을 말해준다.
Good 스윙.
형은 이미 정답을 치고 있네.
괜찮아 지금?
응.
아, 뭐 좀 삐껴맞는 느낌이.
아니야? 와. 빠꾸한테 배웠어?
어?
가르쳐줘.
아크?
야바스윙이네.
리듬, 리듬, 릴렉스. 리듬, 릴렉스.
진짜 어려졌죠 저희 팀.
타구가 말해주는데?
그치.
진짜 어려졌죠.
우리가 제일 어리지 않나 지금?
타구가 지금 정답이네 지금.
리듬,
느꼈네.
진짜
릴렉스.
어? 이거는 좀 빠른 거지?
아, 지금
캠프 가면 어른들 형들
어, 뭐야.
쏠렸어.
아, 그치. 나 방금 느꼈어. 몸이 43번이 훅 나오더라고.
그래.
타고 가니까 절로 가는 거야.
그래, 늦으니까 몸이 나가니까 백스윙 나오고.
그러니까 가마치는 거야.
두 개.
두 개.
풀스톱. 릴렉스.
아, 이거는 방금 몸이 안 나왔어. 일로 갈 수밖에 없었어.
그렇지, 다시. 자, 라스트.
자, 43번이 잡아주고
리듬. 릴렉스.
타고 갈 수밖에 없네.
릴렉스. 우중간.
나랑 그거 진짜 안 맞나 봐.
됐습니다, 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끝난 거지?
네.
돌아와서 스트레칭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
네.
와, 진짜 겁나 무겁네.
스쿼트 시작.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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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어, 어지러워.
자, 이거 학교 다닐 때 하던 거 아니야? 마무리한다. 1, 2, 3, 4,
뭐였지?
2, 2, 3, 4. 안 돼. 마지막 이거잖아, 그지? 아, 그치.
이거 하면 머리 나가지고 막.
맞아. 멋있다.
선생님, 착네, 스노.
예, 챙겨가겠습니다.
코치, 착네.
수고하셨습니다.
맞으세요.